삼십 번 문제 도면 보고 해석해보세요. 일시정지하세요. 지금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삼십 번 문제는 먼저 여기에 피 원이 있었을 거예요. 누르면 안 돼요. 동작이 된 후에 피투가 눌려진 후에 피투가 눌려진 후에 피원이 눌려져야 동작이 돼요. 카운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되면 그때 육 초 있다가 리셋이죠. 리셋 중간에 다시 피원이 눌려지면 안 돼요. 그죠? 리셋 다 되고 나서 다시 피원이 누르면 동작이 되는데 중간에 피투가 떼면은 아무 때나 리셋이 되는 거죠. 피투가 뗀 후에는 피원과 피제로의 스위치가 안 먹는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프로그램을 해볼게요. 우선 피투가 눌려진 후에죠. 이거를 굳이 리셋을 하니까 맞죠? 얘를 카운터 일, 이, 삼, 사를 잡을게요. 전체를 카운터 일, 이, 삼, 사. 그죠? 피원이 눌려지면 카운터 에프티유 씨제로의 카운터를 사를 잡을게요. 얘는 카운터 영일 때 눌려지죠. 에프십육 씨제로가 영일 때, 카운터가 영일 때만 눌려져야 돼요. 그리고 얘는 동작이 다 된 후에 눌려지죠. 그죠? 이 동작이 다 된 후에 얘가 눌려져요. 동작 중에 눌리면은 동작이 안 돼야 되겠죠. 동작이 다 된 후에 육 초가 다 된 후에 세 번 눌려져서 이렇게 동작이 돼야 되겠죠. 음, 그런 식으로 만들게요. 그러면 피원이 카운트가 일이 되면, 그죠? 크거나 같다 씨제로가 카운트 일이 되면, 에프씨 크거나 같다 씨제로가 카운트가 일이 되면 육 초짜리 타이머 돌리면 되겠죠. 티원, 티제로에 육 초짜리 타이머 돌리면 되겠죠. 육 초짜리 타이머 돌면 이 동작을 이제 짜주면 되는데, 이제 스위치도 그때 돼서 눌려줘야 되죠. 피투는 카운터가 크다 같다 씨제로가 일 이상이 돼야 눌려지죠. 일 이상이 되면 계속 눌려지죠. 그죠? 카운터 씨제로 될 때까지. 그때까지는 눌려지는데, 언제부터 눌리냐면 카운터가 불이 다 산 다음에 눌려져야 되니까 티제로 시간이 다 되면, 육 초가 다 되면 그때부터 눌려지라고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얘가 동작이 되면 이제 리셋이 되죠. 우선 살리는 것부터 할게요. 육 초부터. 맨 처음에 피이십은 카운터 일 이상이 되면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크다 같다 티 제로가 이 초가 되면 피 이십일은 그때 살죠. 사 초가 돼서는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A 사 초가 되면은 피 이십이가 사 초가 돼서 살죠. 피 이십이가 사 초 돼서 피 이십이, 그죠? 육 초가 되면 육 초는 티 제로가 된다는 얘기죠. 육 초가 되면 티 제로가 되면은 에프 구 피 이십삼 동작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만들었어요. 이제 스위치 끄는 스위치 씨 제로가 동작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눌려서 씨 제로가 동작이 되죠. 카운터 값 씨 제로가 동작이 되면 그러면 타이머 육 초짜리 타이머 만들어서 리셋을 시키면 되겠죠. 안 그래도 얘는 안 눌려져요. 얘가 안 눌려지게끔 여기 막아 놓은 거예요. 육 초가 되면 티 원, 티 원에 육 초가 되죠. 그러면 처음에는 얘부터 죽죠. 씨 제로가 동작하자마자 맨 위에부터 얘부터 죽네요. 씨 제로가 동작하자마자. 그리고 나는 얘는 이 초 있다가 죽으래요. 크다, 작, 작거나 같다. 티 원이 이 초 돼서 죽으란 얘기죠. 얘는 사 초가 돼서 죽으란 얘기죠. 컨트롤 C, 컨트롤 V. 맨 밑에 되는 육 초가 되면은 안 그래도 리셋 시키면 되죠. 티 원이 되면 리셋을 시키면 되죠. C 카운터 씨 제로 자기 유지를, 카운터는 자기 유지가 돼요, 스스로가. 그래서 전기 주는 애를 죽여놔야 되겠죠. 그러면 피투가 B접점일 때도 죽어야 되겠죠. 피투가 B접점일 때도 죽어야 되겠고, 그럼 여기에 피투가 A접점일 때는 살면 되겠죠. 근데 넣어도 되고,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안 넣을게요. 굳이 필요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리셋 계속 하고 있으니까 A 접점 넣어봤자 똑같은 동작이니까요. 알트 티에스. 필요 없는 접점 웬만하면 잘 안 쓰려고요, 저는. 필요 있긴 있는데 굳이 동작 되는데, 그죠? 또 다른 접점 넣을 필요 없잖아요. 자, 피투가 누르기 전에는 피제로하고 눌리면 카운터가 피원하고 피제로하고 피원이 눌려도 피제로, 피원, 얘 피제로죠. 얘 피제로네요. 얘 피제로죠. 피제로가 세 번이죠. 엔터, 엔터, Alt M I. 자, 피제로가 피 제로가 눌려지면 안 되고 피 원도 눌려지면 안 되죠. 피 원은 안 그래도 지금 선은 연결되어 있어요. 계속 카운터에 지금 주려고 노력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도 피투가 리셋이 잡고 있으면 얘는 카운터 안 올라가요. 이제 피투를 떼면, 아, 피투를 누르면 그때부터 이제 카운터가 올라가겠죠. 피원이 누르면 카운터 일이 돼서 카운터 일 이상이 되면 이 티 제로 타이머가 동작이 되겠죠. 그러면 카운터 일이 되면 피 이십은 바로 살고 티 제로 타이머로 인해서 이 초 있다가 사 초 있다가 육 초 있다가 이 초, 사 초, 육 초 있다가, 그죠? 살겠죠. 피 제로. 피원에 누르면 피 제로는 안 눌려져야 되겠죠. 맨 처음에 얘가 누른 다음에 눌려져야 되겠죠. 피원이 눌려지면 바로 살고 이 초 있다가 살고 또 살고 또 살겠죠. 그리고 나서 피 제로를 한 번, 두 번, 세 번 누르면 피원은 안 눌려져, 안 눌려야 되겠죠. 여기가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 누르면 소등되고 소등되고 이 초 있다가 소등되고 이 초 있다가 리셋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눌려져야 되겠죠. 피원이. 여기서 피투가, 아, 피제로가 눌려지면 안 되겠죠. 여기서 동작이 끝난 후부터 피원이 이제 눌려지는데 피원 등 중에 피제로로 인해서 카운트 값을 올리면 안 되겠죠. 안 올라가죠. 얘가 막고 있죠. 티제로가. 다 동작된 후에 피제로가 눌려지면 한 번, 두 번, 세 번 눌려지면 소등 소등 하고 있는 중에 피원이 눌려지면 안 되겠죠. 그죠? 동작이 끝난 후에 눌려져야 되겠죠. 피원이 다시 동작 중에 이제 피투를 떼면, 여기 피투 뗐죠. 여기 피투가 뗐죠. 피원이 누른 후 피투가 동작 중에 떼면은 리셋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또 다시 눌리고 피원이 누르면 또 동작이 돼야 되겠죠. 이 동작이 계속되죠. 이 동작 중에는 피제로 눌리면 안 된다는 말이 없죠. 그죠? 눌리게 짜세요. 저는 다 되게 이불로 넣으려고 지금 한 거니까. 그죠? 이거 안 넣어도 상관없겠죠. 설명이 없으니까. 불이 다 켜진 다음에 눌려라, 이거 눌려라 하는 얘기가 없으면은 굳이 티제로 넣을 필요 없고요. 불이 다 켜진 다음에 눌려라. 그럼 티제로 넣어야 돼요. 시험장에서 이게 말이 없으면, 동작 설명이 없으면 얘 넣을 필요 없죠. 티제로 막아줄 필요 의미 없죠. 그냥 동작 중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눌리면 꺼져야 되겠죠.
설명이 없으니까 점등이 다 된 후에 피 제로가 눌려져라. 동작 설명이나 여기에 피 제로 이 허수들이 있으면은 안 되겠죠. 허수라고 표현이 되어야 돼요. 근데 동작 설명을 해야 되겠죠. 여기다 딱 그려놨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카운트를 네 번 눌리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죠? 동작 중에 동작 피원이 누르고 나서 카운터가 네 번이 눌려라 한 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꼭 동작 설명이 있어야 돼요. 이번에 그게 그렇죠. 여기다 카운터 잘못 넣으면 얘 동작 중에 이 두 개 살고 얘가 눌려서 이거 두 개가 사나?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동작 중에 이 카운터에다가 아, 죽는 스위치를 만들어 놓는 거는 타임 <clears throat> 그 타임 차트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동작 설명이 무조건 여기 설명이 들어가야 돼요. 그죠? 지금 육십삼 의 일 일차가 그렇죠. 육십삼 의 일 일차가 누르고 나서 얘 스위치들이 이 중간중간 이 살 때 여기 있고 얘 살 때 여기 있었어요. 얘 살 때 여기 있고, 그럼 얘는 얘만 살리고 얘가 얘를 살리는지 얘가 얘를 살리고 얘가 얘를 살리는지 동작 설명이 없으면 그랬자도 상관은 없죠. 그렇게 표현을 하, 만들어 놨으니까 무조건 이렇게 돼, 있, 돼 있는 거는 만약에 입력이 피원이 눌려서 이렇게 입력이 살 때 죽는 스위치를 앞에다가 같이 만들어 놓으면은 동작 설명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 안 그래 놓으면 사람들 다 오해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동작 설명이 없죠. 티 제로 필요 없죠. 근데 그거 설명하려고 지금 티 제로도 넣고 하는 겁니다. 동작 설명이 없으면 티 제로 빼버리고 동작 설명이 뭐 점등이 다 된 후에 피 제로가 눌려라. 그러면 얘는 꼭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피 제로가 세 번 눌리면 이제 리셋이 되겠죠. 음, 벌써 리셋 됐네요. 피원, 피투가 끊어졌죠. 피투가 끊어져서 리셋이 됐네요. 동작 중에. 얘 안, 지금 안 눌려지죠? 안 눌려지죠. 다 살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소등이 되죠. 꼭 말이 있어야 돼요. 점등 중이나 아니면 스위치를 이렇게 만들어 놔야 돼요. 얘도 표현하면 안 돼요. 이렇게만 만들어 놔야 돼. 그래야 아, 다 불 켜지고 나서 눌려지는가 보다. 아니면은 이렇게 해놔도 아, 얘 누르고 나서 얘가 눌려지는가 보다. 뭐 그런 표현이라도 좀 해주시면 우리가 시험 치는데 참 편한데 타임 차트에 동작 설명이 없으면은 좀 난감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보이는 대로 짜세요. 보이는 대로 짜가지고 이건 이렇다 그러면 따지면은 얘기를 하면은 아마 답을 한두 개 정도 맞다고 해줄 거예요. 다른 동작도. 꼭 타임 차트 많이 풀어가지고 이해하시고 그 프로그램 짜세요. 그래야지 그 동작에 대해서 그 감독한테도 설명이 가능하겠죠. 그래야지 어, 틀린 것도 맞게 할 수도 있고 맞는 것도 틀리다고 하면은 따져야 되겠죠. 꼭 타임챠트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